풍수처방 3개월 만에 공부방 어린이들이 넘쳐나다.
이사 후 풍수 처방받고 어린이집을 하는데 3개월 만에 학생이 넘쳐납니다. 전에 전세로 살던 집은 평면도 분석 받았었는데 터의 지기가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살면서 아파트 청약 당첨되어 이사였는데 평면도 분석을 받으니 터의 기운이 아주 나쁘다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모든 수맥과 살기맥, 원주형 살기, 물형 살기, 급살, 유동지 기살기 등을 차단해드리고 각자에게 가장 좋은 기운이 지나가는 곳에 침대 자리와 공부방 자리를 잡아드렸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과 관련된 물형생기가 큰 곳에 침대 자리나 사업장 책상 자리를 잡아야 돈복이 터지게 됩니다. 명당 처방 후 평면도 분석에서 보시다시피 침실삼의 공부방 자리에 돈과 관련된 물형생기가 크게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풍수가들은 물형생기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90% 이상입니다. 이 물형생기는 많은 풍수가들이 현장 답사하는 경주 최부자집 곡물 창고에도 아주 큰 것이 있습니다. 이 정도 되는 크기의 물형생기는 아무 집에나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아주 작은 물형생기가 있게 됩니다. 터의 지기가 나쁘다고 했다는데 지금은 좋은 기운이 많다는 얘기냐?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모든 생기는 음양의 원리에 의해 쌍이 되는 살기가 존재합니다. 건강이나 재산 축적에 해가 되는 큰 수맥은 있는 집도 있고 없는 집도 있습니다. 이 집에는 아주 큰 수맥이 3개가 있었습니다. 모든 수맥과 살기맥들을 차단하니 이제는 생기맥만 존재하는 명당이 되었습니다. 83점 되는 명당입니다. 점수 기준은 60점 넘으면 장관 나올 집, 70점 넘으면 대통령 나올 집의 기준입니다. 제 기준은 0점에서 100점 만점의 기준입니다만 제가 측정한 최고의 풍수기운 점수는 84.3점이었습니다. 경주 불국사 석굴암에 떨어지는 하방향 원주 형생기의 점수가 84.3점입니다. 풍수 유튜브 하시는 구독자가 아주 많으신 어느 풍수지사님은 어떤 터는 120점, 어떤 터는 마이너스 70점이라고 하시고 마이너스 70점 되는 터를 수맥 차단하여 150점 되는 명당으로 만들었다고 하시더군요. 엘로들을 자기 멋대로 막 흔들고 다니시더군요. 수맥을 측정할 때에는 흔들리지 않게 조심조심 수평으로 엘로들을 들고 걸어가면서 측정해야 합니다. 수맥 측정은 편견이 들어가면 절대로 정확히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학교 다니실 때 마이너스 70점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분은 점수에 대한 기본이 안 되어 있으신 분입니다. 이런 분들의 점수를 믿으시겠습니까? 도대체 몇 점이 만점의 명당이란 말입니까? 500점 아니면 1000점인가요? 엉터리 풍수가들이 정말 많습니다.
인기 많다고 구독자 많다고 그분이 실력 있는지는 별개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회원님의 명당 처방 후 달라진 점은 딸내미가 집이 너무 편안하고 좋다고 밖에 잘 안 나가려고 합니다. 남편 말이 이 집 이사한 후에 부부 사이도 더 좋아진 것 같다고 합니다. 남편 급여가 이 집 이사 후에 올라갈 것 같다고 합니다. 명당에서 학생들이 공부하니 공부도 저절로 잘 되나 봅니다. 이런 것이 진전한 풍수 아닐까요? 명당 처방이나 평면도 분석에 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네이버 카페 주소로 클릭하셔서 가입하시면 더 많은 후기와 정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